대양주 취업박람회는 올해 6회째 개최되고 있습니다. 올해 취업박람회에는 약 50여 개의 호주 및 저희 한인 진출 기업들이 참가를 해서 좋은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. 또한 이러한 일자리에 지원하기 위해서 약 300여 명의 호주와 또 동남아, 미국에서 등 해외에 취업을 원하는 학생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
호주에서 열심히 공부하며 미래를 꿈꾸는 유학생 여러분, 해외 일자리를 찾아 먼 타국에서 일하시는 워킹 홀리데이 청년들 취업 박람회에 오신 것을 대단히 환영합니다.
스폰서 회사의 조건, 뭐 전화하면 뭐가 필요한.
한국 기업들이 지금 축제
뽑는 직무 광고만 보여달라 하는 필터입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이 필터를 통해서 지금 가지고 있는 이
Hiring manager 이름을 반드시 외워서.
제가 hiring manager는
사람들에 대해서 서로 그 네트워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. 그렇다면 링크드인은
비자를 어느 정도 해서 오실 수 있는 것 같고요.
실제로 여기서 뭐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회사들 관계자분들이랑 이렇게 인터뷰를 해서 뭐 취업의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새로 이제 한국에서 오거나 또는 여기에서 이제 공부를 마치고 취업을 원하는 그런 친구들한테 서로 이렇게 기회를 줄 수 있는 좋은 장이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또 서로 세대 간에 조금 소통할 수 있는 좋은 창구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